구십 호나 백 호 여섯 개가 들어갈 수 있는, 그러면 약 오백 호에서 뭐 팔백 호 사이 정도 크기인데, 그 이젤을 방금 완성했습니다. 예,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래하고 위에서 지지를 하고 밑에 이렇게 받침이 있고, 어, 자, 구조가 딱 나오죠. 이렇게 비스듬하게. 여기 이제 지금은 세 개만 놨지만, 어, 백 호, 정사각형 백 호 여섯 개, 직사각형 백 호 네 개, 약 오백 호 정도를, 어, 그릴 수 있는 이제 좀 대형 이젤인데, 이게 여기 기린화실에서 할 수 있는 최대의 크기고요. 이거보다 큰 거는 정미소, 정미소 화실에서 해야 됩니다. 지금 뭐 여기 정리하려면 한참 걸리고, 저 태양 그림을, 예, 저 태양 그림을요, 그림을 이제 그리면서 수정을 하다 보니까 지금 저기까지 왔는데, 이거를 저 태양을 좀 더 둥글게 그리고 싶다는 욕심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그림을 위에, 이쪽 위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개죠. 하나, 둘, 셋, 넷. 총 아홉 개, 구십 호 아홉 개로, 어, 굉장히 크게 거의 이제 뭐 한 팔백 호에서 천 호 정도 되는데, 저 붉은 태양을 거의 둥글게 한번 그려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, 이 구십 호는 정미소 화실로 가서, 어, 좀 더 높게, 에, 그 삼 단으로 쌓아야 되니까, 여기 기린 화실은 이제 이 단으로 쌓을, 이 단으로 쌓는 게 이제, 에, 한 개고, 이걸 이제 삼 단으로 쌓으려면은 이제 정미소 화실이 필요한 거죠. 그래서 하나하나 이렇게 이 그림 그릴 준비를 한다는 게 원래는 뭐 한 육 개월 잡아야 되지만 저는 한 두 달 만에 끝내보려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그림을 할 수 없기 때문에, 어, 아파트 화실에서 이제 급한 그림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. 아파트 화실 풍경은 뭐 내일이나 모레쯤 한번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아파트 화실 그림 그릴 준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. 네, 이상입니다. 어, 기다, 제 그림, 어, 기다리신 분들께는 굉장히 아름답고 예쁜 판화와 사진이 전달될 예정입니다.